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Luke thirteen, six through nine.
네. 예수께서는 이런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자기 포도원에다가 무화과 나무를 한 그루 심어놓고 그 나무에서 열매를 얻을까 해서 왔으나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그는 포도원지기에게 말하였다. 보아라, 내가 새해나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얻을까 해서 왔으나 찾지 못하였다. 무엇 때문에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Use it for
그러자 포도원지기가 그에게 말하였다. 주인님, 올해만 그냥 두십시오. 그동안에 내가 그 둘레를 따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다음 철에 열매를 맺을지도 모릅니다. 그때에 가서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찍어 버리십시오. 예, 아시는 바처럼 오늘은 이제 누가복음 십삼 장으로 저희가 함께, 예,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알아보는 날입니다.
Let's find out the heart
우리가 이제 크리스찬으로서 이제 신앙생활을 할 때 열매라는 얘기를 자주 합니다.
We use the word
열매가 많이 열렸다, 뭐 열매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도대체 이 열, 신앙생활의 열매라고 하는 게 정확히 어떤 걸까요?
Christian life.
예. 우리가 이렇게 사람의 이렇게 기준으로 봤을 때 열매라고 한다면 내가 전도한 사람의 숫자, 어, 내가 이렇게 손 얹고 기도해서 병이 나은 사람, 뭐 귀신을 쫓는 거, 귀신도 많이 쫓-, 쫓았다. 혹은 이제 뭐 목사라고 한다면 내가 많은 교인을 모았고 큰 건물도 건축을 했다. 여러분, 이 사람의 이 생각에서는 바로 이렇게 열매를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으로, 눈에 보이는 것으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We can treat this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제대로 보면
But when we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열매는 그런 우리 인간의 기준에서의 열매가 아니라 바로 우리 한 명 한 명의 우리 삶이 어떻게 사느냐에 달린, 어떻게 사느냐, 그 삶 자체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삶 자체에 그 마음 있죠, 마음. 그, 그 한 명 한 명의 그 마음을 말하시는 거지, 그냥 그, 그 결과물을 말하는 게 아니라고요.
This is, we are not talking about the result.
그렇다면 우리 한 명 한 명이 정말 예수님처럼 사는 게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열매인데, 그럼 그, 그 열매가 과연 어떻게 열리는지 그 열매가 과연 어떻게 열리는지 우리 한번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다 여기 그동안 오랫동안 하신 분들인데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해서 내가 이 정도라도 신앙생활 하고 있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에는 바로 예수님의 인내와 눈물이 있습니다.
And tears of Jesus.
예수님이 우리와 지금까지 함께 살아오시면서 함께 사신 거예요. 우리랑 예수님, 우리는, 우리는 별로 예수님이 우리랑 살았다고 생각 안 할 수 있지만
We don't think
우리는 사실 지금까지 예수님하고 함께 살아온 거예요.
today we had a life with Jesus.
응? 우리, 우리 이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읽을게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에게 말하기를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할 것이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에게서 물러가라. 고 하셨죠? 자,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많은 기적을 행했습니다.
Many miracles,
그러면 당연히 사람들이 많이 왔겠죠.
the many, uh, many
뭐 사람이 많이 오면 큰 건물도 지었을 수 있을 거예요. 유명해, 유명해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라고 말씀하시죠?
buildings.
하나님 예수님께서 나는 너희를 모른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열매를 맺었다고 해서 하늘나라에 가서 큰 상을 받는다? 이거는 정말 착각 중에 착각이 될 수 있습니다.
This can be
이게 정말 심각한 착각이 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냐면 나를 알지 못하니까 나를 알아달라고, 나를 알아달라는 거예요.
It can be
나를 알아라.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님을 어떻게 아나요?
Find Jesus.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 아는 거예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거 아는 거예요. 예? 귀신 쫓고 병 고치는 걸로 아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님을 생각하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걸 느끼면 삶이 변합니다. 바로 그게 열매예요. 바로 그게 진정한 삶의 열매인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예수님의 정말로 얼마나 예수님께서 우리랑 사시면서 얼마나 속을 썩으셨겠어요.
예? 저도 지금까지 제가, 제가 이렇게 저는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지만 제가 이게 제가 살아온 걸 생각해 보면 야, 진짜 예수님 정말 힘드셨겠다.
I think
정말 나 때문에 예수님께서 정말 많이 우셨겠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저를 이렇게 붙잡고 지금까지 이렇게 데리고 오시면서 그래도 이만큼이나 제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오로지 주님의 은혜였어요.
I still carry the Christianity.
자, 오늘 본문에 있는 제 무화과 나무가 포도밭에 이제 심겨졌다고 하죠.
Today the
여러분, 무화과 나무가 포도밭에 심겨지는 그런 나무가 아닙니다. 이 무화과 나무는 정말로 특별하게 특별한 대우를 받은 거예요.
actually fig tree is not
그런데 이 무화과 나무가 삼 년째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답니다. 특별하게 관리를 해주고 대우를 해줬는데 삼 년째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어요.
was specially,
그래서 주인이 말하죠. 베어버려라. 땅만 차지하고 있다.
years.
자, 여기서 땅만 차지하고 있다는 얘기를 보면 뭘 알 수 있습니까? 이 무화과 나무가 대충 어디, 어디, 어디 구석탱이에 안 쓰는 땅에 묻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좋은 땅에, 좋은 땅에 묻어, 특별히 묻어준 거예요. 그런데 삼 년 동안 열매를 맺지 않으니까 잘라버려라 하고 있죠.
Tree in the center of the
그때 포도원지기가 뭐라고 합니까?
but the farmer
내가 이 무화과 나무에게 비료를 줄 테니까, 거름, 비료를 줄 테니까 일 년만 더 기다려보자고 합니다. 일 년만 더 기다려보자고. 여러분, 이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는데 주인도, 주인은, 주인도 참 괴롭죠. 이 포도원지기는 얼마나 더 괴롭겠어요. 포도원지기는
his difficulty.
주인한테 무슨 말, 말 그대로 질책을 들으니까 포도원지기는 그것도 괴로운데 열매가 맺히지 않으니까 포도원지기는 더 괴롭, 포도원지기야말로 이 무화과 나무를 자르고 싶은 사람이에요. 베어버리고 싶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포도원지기가 정말 참으면서 사랑의 마음으로 거름을 줄 테니까, 거름을 줄 테니까 일 년만 더 기다려보자고 얘기합니다.
Suggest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바로 무화과나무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려고 만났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만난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보기에는 아니 내가 세상적으로 별로 잘날 게 없는데 하나님께서 무슨 특별한 대우를 해주셨냐라고 착각할 수 있어요. 그건 착각입니다.
Probably we might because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이렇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기도를 할 수 있는 것 자체는 어떤 이 세상의 어떤 뭐 왕이나 뭐 재벌 회장이랑도 비교할 수 없는 큰 영광이에요.
this is a great that we can
이처럼 우리는 큰 특별, 특별한 대우와 관리를 받고 있는데 우리 삶에 열매가 열리지 않고 있어요.
God feeding
그 열매란 게 어떤 거죠? 병 고치고 귀신 쫓는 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처럼 살지 못하는 게 바로 그게 열매가 없다는 거예요.
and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내가 너를 특별하게 했는데 어? 너 뭐 하는 거냐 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죠?
but we don't bear fruit.
제가, 제가 비료를 줘서 일 년 잘 키워볼 테니까 일 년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라고 합니다.
Then fertilize and fertilizer.
바로 그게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And this is a heart.
바로 그것이 정말 미련하고 못된 죄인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바로 그 사랑의 마음입니다.
This is which the Lord was. This is a heart that Jesus loved sinners.
응? 그렇다면은 왜 우리에게, 왜 우리에게 열매가 맺히지 않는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Let's find the fruit.
아니, 왜 열매가 맺히지 않죠? 그러니까 우리는 귀신 쫓고 병 고치고 헌금 많이 하고, 야, 나는 이제 하늘나라 가서 상금 많이 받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에요.
Why we don't bear the fruit? And we and we the
사람들이 우리를 봤을 때 저 사람은 정말 예수님처럼 사네, 이런 말이 들리지 않으면 열매가 없다는 얘기예요. 예?
actually we should get
정말로 저 사람은 정말 예수님처럼 산다라는 말이 들리지 않으면 우리 삶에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다.
he has such a
근데 왜 열매가 맺히지 않느냐?
why trees don't bearing a fruit?
왜 그럴까요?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기 때문이에요.
Because we have a will with our own will.
교회는 다니고, 교회는 다니고, 어?
We come to church
예수님의 능력으로 병 고치고 귀신 쫓을 수 있지만 정말로 내 주변의 사람들을 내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그들을 받아들였냐?
with the ability of Jesus. We drive out the demons. But our neighbors,
한번 우리 한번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만큼의 십분의 일만큼이라도 내 주변 사람을 사랑했나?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
we, we ever the neighbors,
자, 우리가, 우리가 예수님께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one of tenth of
요한복음 십구 장 이 절입니다.
nineteen and verse two.
보십시오. 제가 읽을게요. 병사들은 가시나무로 왕관을 엮어서 예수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힌 뒤에 예수 앞으로 나와서 유대 사람의 왕 만세 하고 소리치고 손바닥으로 얼굴을 때렸다고 하고 있습니다.
King of the Jews, and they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로마 병사에게 수모를 당하시고 비아냥거림을 받고,
This is how the treating from Roman soldiers.
이게 로마 병사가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Do you think that this is a result of the Roman soldiers?
예? 나는 저건 관계없어. 그거 아닙니다.
This is nothing thing relate with us.
바로 우리가 그런 거예요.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무시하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 멋대로 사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Relate, relate with us. Underestimate Jesus.
예? 이거랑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He goes to our own will.
예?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놓으시지 않으세요.
Jesus same.
예?
Although we go our own way, Jesus wouldn't let us go.
우리 같았으면 정말 야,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었는데 너는 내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죽지 않는구나.
Because he died for us on the cross. But you don't
얼마나 예수님께서 배신감을 느끼시겠어요?
around of you.
얼마나 기분이 나쁘시겠어요? 그런데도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For both people still go through destruction, but let us go.
우리를 버리지 않으세요. 오히려 우리에게 더 사랑해 주세요.
But he loved us more.
비료를 주신다는 것처럼 더 사랑해 주십니다. 바로 이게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야 돼요.
And we have to reveal this characteristic in our
예? 여러분, 우리 삶의 열매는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fruit of our life from our own.
그거는 분명한 사실이에요. 아, 내가, 나 이제 오늘부터 예수님처럼 살 거야.
Today, from today,
나에게 정말 어떤 잘못을 하고, 어, 나를 정말 어떻게 속을 썩여도 나 그 사람 사랑할 거야.
I will have a life of many people.
결심한다고 해서
Destruction of pain, the life of Jesus.
그게 될 것 같습니까? 그거 안 됩니다.
If you want to
그게 됐으면 우리가 여기 이런 설교를 들을 이유도 없죠. 안 되니까 이러고 있는 거예요.
fulfill,
그럼 어떻게 하느냐?
then what's the answer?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 그냥 고백을 하세요.
To confess that we cannot do it.
예? 하나님, 저 못합니다.
I cannot do it.
저요, 그렇게 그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아왔지만 여전히 안 되네요.
Today I listen lots of abundant
제 결심으로는, 제 의지로는 예수님처럼 살 수가 없습니다.
own will.
라고 얘기하세요.
Live,
그게 사실이에요.
and this is true.
그건 사실, 사실을 얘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뭐 특별한 걸 얘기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때 우리가 그렇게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다 솔직하게 고백하고 우리 자아를 내려놨을 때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Any fancy word when we then Jesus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살아나셔서 우리를 어떻게 하시죠?
when we ourselves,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게 하시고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게 하십니다.
let us forgive Which we never forgive others.
예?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Jesus
꼴 보기 싫다고 해서 나도 안 봐!
Jesus won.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주변에 꼴 보기 싫은 사람 있죠?
There are people that we don't like.
네? 정말 미운 사람, 정말 미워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있어요. 예? 아, 저 사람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냐? 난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은혜를 베풀었는데 오히려 그 은혜를 까먹, 망각을 하고 오히려 나에게 악을 갚, 갚는 사람도 있어요.
The grace. But he revenge me.
있단 말입니다. 그런 사람 어떻게 해야죠? 예? 그런 사람을 자주 다 똑같이 욕하고 비판하고 그러면 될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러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Can we treat the equally?
우리는 그런 사람을 예수, 내 마음으로는 안 되죠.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서, 살아, 살으, 내 안에 예수님이 다시, 어? 예수님이 살으셔서 그 사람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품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또 축복해야 돼요.
Own heart. It can be done with the heart of Jesus.
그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의 어떤 우리의, 우리의, 우리의 본성을 비춰볼 때 그건 안 되는 겁니다. 저도 안 돼요, 그게.
True characteristic.
근데 안 돼요. 저도 그게 저, 나는 저 사람 어떻게 잘해주려고 했는데 오히려 거꾸로 막 꼭 그게 또 어떻게 생기냐. 저 사람 전도해야지. 그렇게 마음을 먹으면 참 신기하더라고요. 또 저 사람 전도해야지 싶으면은 꼭 그렇게 제 속을 뒤집어 놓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그게 저는 생각해서 왜 그럴까?
That I will evangelize that person, then the result procedure is
그게 왜 그럴까 싶었어요. 왜 그렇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 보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을 때 그 원수를 사랑하라고 한 얘기는 뭐냐면 내가 너한테 원수를 보내주겠다는 얘기예요.
This means He will send us enemies.
예? 내가 너한테 원수를 보내줄 테니까 너 그 원수 사랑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Enemies and you love them.
그럼 우리가 아, 원수를 어떻게 사랑해요?
How can we love enemies?
답은 하나, 하나죠.
But there, the answer is
예수님으로. 너는 못해.
Jesus.
너는 못하니까 네 안에 계신 예수님으로 하라는 얘기입니다.
Love enemies, but with
우리 삶의 중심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 되어야 돼요.
the center of our heart.
네? 자, 우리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보시겠습니다.
Mark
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Let's read together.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둘째는 이것이다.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이 계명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자, 여기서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고 있죠.
Saying love your neighbor.
야, 여기서 말하는 내, 여기서 이웃은 사랑할 만한 이웃일까요, 과연?
Here neighbor.
아, 나 저 사람 참 좋아해. 내가 저 사람한테 뭘 주면은 그 사람 또 나한테 뭘 다 갖다 주고, 어? 안녕하고 인사하면 똑같이 안녕하고, 아, 좀 대화도 잘 되고 정말 통해.
Something she brings me back.
여기서 <laughs> 말하는 이웃은 그런 이웃이 아니에요.
The tear neighbor
정말로 배은망덕하고 내 속을 썩이고 그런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different. Neighbor referred
이 사람, 이런 정말로 나를 괴롭, 내 정말 철천지 원수 같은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면, 그 사람을, 그런 원수를 사랑하지 못하면 우리에게 하늘나라가, 하늘나라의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who always trouble. If we cannot love enemy, the gate of heaven won't be
예? 그저 처음에 보시죠. 처음, 처음, 처음 예수님께서 첫 계명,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예?
God this.
이거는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이거는 교회 열심히 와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예?
All your heart, with all your soul,
목사님이 하라는 거 충성하고 그것까진 돼요.
mind. Love your God and loyal to Him.
근데 그 다음 둘째 뭐냐?
Second,
정말로 사랑하기 힘든 사람 사랑하는 거, 이거 이거 안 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if we don't love, we cannot.
이게 원수를 원수를 사랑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중에 나 너 모른다고 하십니다.
We cannot be recognized.
하나님께서 모르는, 예수님께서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하늘나라에 들어가겠어요? 예? 이거를 우리는 무서, 무서운 마음으로 깨달아야 돼요.
Can we enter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포도원지기가 뭐라고 하죠?
from God? Farmer,
비료를 줄 테니까, 거름을 줄 테니까 일 년만 참아달라고 하죠.
and please give another
그런데 마지막에 뭐라고 하죠?
But
그런데도 열매가 열리지 않으면 그때는 찍어버리십시오라고 합니다.
say,
예?
but
그런데도 안 되면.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 우리 교회, 교회를 다 온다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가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정말 무서운 얘기예요.
down.
신앙생활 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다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른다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가는 게 아닙니다. 예? 예수님도 우리를 정말 참고 참고 도와주시지만 끝까지 우리가 우리 고집, 우리 자아 버리지 않고 미워한 사람 계속 미워하면, 예?
Everyone will be their father.
그 사람이 얼마 죽은 사람도 살리고 귀신 쫓고 어, 교인이 많은 목사의 교회의 목사라고 하더라도 예수님처럼 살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People, and they but if they recognize, but
예? 자, 오늘 제가, 제가 요즘에, 제가 요즘에 느끼는 게 뭐냐면은, 제가 어디, 어디, 어디 공항이나 이런 데 가면은 이 무빙 워크란 게 있어요.
welcome to heavenly place.
무빙 워크. 이게 사람이 이렇게 가만히 서 있어도 쭉 가는, 이제 자동으로 가는 길이죠.
When we go if We just stand up.
근데 이게, 보, 이게 보니까 이게 우리가 세상에서 사는 모습이더라고요. 우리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해도, 아무것도 안 해도 가만히 있으면 어디로 가죠? 대부분의 사람들. 참, 이런 말하기 참 그렇지만 자동적으로 지옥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We do nothing. If we do nothing, then
예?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냥 편안하게 살아도 그냥 편안하게 살아도 그냥 가게 돼 있어요.
all people, they
교회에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와서 크리스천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교회 생활하면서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편안하게 자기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있으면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느냐?
Christianity, they have their
그거 참 애매한 일입니다. 예? 오히려 우리의 신앙생활은 뭐냐면 이 무빙 워크를 거꾸로 하는 거꾸로 거꾸로 힘들죠.
of the life.
예?
What about the Christianity?
거꾸로 거꾸로 가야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본성, 우리의 감정과 반대되는 거를 해야 하늘나라에 가더라고요.
Have a moving We have to the world.
자, 우리 우리 한국교회의 큰 보배, 정말로 소중한 보배, 정말 과연, 예?
Then we
제 입으로 정말로 이 목사님 이름을 불러도 참 될까 싶은 우리 손양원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어떻게, 어떻게 사셨습니까?
Korea, Mister
예? 손양원 목사님, 자기의 아들을 죽인 사람을 자기의 양자로 삼아, 삼으셨습니다. 예?
Name,
내 아들을 죽인 사람을 자기의 양자로 삼는다. 여러분, 이건 누가 이렇게 하겠습니까?
killed his son.
예? 누가 이렇게 하겠어요?
Stepson.
이게 손양원 목사님이 하신 걸 생각하십니까?
This is, you think
손양원 목사님이 강력한 자기의 의지로, 자기의 결심으로 내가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내가 저 사람 해야지.
with his own dedication, written in the scriptures,
그렇게 안 됩니다.
my stepson.
이건 손양원 목사님이 바로 예수님을, 손양원 목사님 안에 있는 예수님으로 그게 이루어진 거예요.
This can be done to Jesus.
이 손양원 목사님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하신 겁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자기의 감정과 자기의 어떤 생각이 없었겠습니까? 당연히 있죠. 아니, 자기 아들을 죽인 사람 봤을 때 어떻겠어요? 부르르 떨리고 분노가 생기죠. 이건 인간이라면 당연한 거예요. 예? 그런데 거기서 손양원 목사님은 예수님으로 충만한 삶을 하신 거예요.
He was mad.
예? 저는 손양원 목사님이 병을 고쳤다, 귀신을 쫓았다, 교인이 많았다, 큰 건물을 지었다, 저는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없습니다.
I never heard of the pastor's son.
예? 손양원 목사님이 전 세계를 다니면서 선교를 했다, 저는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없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입니다. 예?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사랑하기 힘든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하기 힘든 사람을 용서한 것에 있는 것입니다.
The true Love of Jesus, he forgave who cannot be
자, 우리 오늘 여기 다 오신 분들, 우리는 우리의 우리의 능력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결심과 나 이제 사랑할 거야, 원수를 사랑할 거야, 안 된다고 고백하십시오.
loving enemies with our own.
아, 나 못하는구나. 그래. 도, 아니, 돌이켜보세요.
We have to recognize,
됐, 됐는지 안 됐는지. 안 되잖아요.
we have to recognize this cannot be done will.
안 돼요. 예, 안 된다는 거를 그냥 편안하게 고백하십시오.
Think of yourself. Surely, I mean, we cannot love our enemies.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 원수를 사랑하지 않으면, 원수를 사랑하지 않으면 내, 나에게 하늘문이 열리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으셔야 합니다.
But think of the scriptures, what Jesus and recognize if we enemies, we cannot enter the heaven.
이 땅에서 살면서 내 성질대로 살려고 하면 그 사람 교회에서 아무리 신앙생활 열심히 해도 희망이 없습니다.
If we just love our temper, there's no hope, although we
차라리 정말 바보처럼 사는 게, 바보처럼 사는 게 하늘나라에 가는 길이에요.
and invest our own effort.
자, 우리, 우리 안에 우리가, 우리 자아가 죽고 정말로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 사셔서 우리가,
We have to kill our own temper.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았을 때 우리도 정말 우리로선 할 수 없는 사랑의 열매가 열립니다.
And when we Jesus, then there is a of our
그것은 바로 원수를 사랑하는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 어떤 욕심으로 신앙생활 하지 마세요.
is a heart love sinner.
욕심으로 신앙생활을 하지 마세요. 예? 내가 하늘나라에 상급 받아야지. 그런 마음으로 신앙생활 해서는 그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Of
내가 잃어야지. 내가 저 사람 위해 죽어야지.
I have to,
저 사람이 나에게 어떤 수모를 줘도 내가 참아야지라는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시면은 예수님처럼 살 수 있습니다.
if when we kill our, then we can live as
예수님처럼 살아야 하늘나라에 갑니다. 그에게 구원의 문이 열립니다. 자, 우리 함께 찬송가 이백사 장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then the gate of heaven will
거룩하신 하나님,
Holy God Father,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위해 죽게 하여 주시옵소서.
as Jesus died for us, let us not die for our neighbor.
정말로 우리가 죽음으로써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Only love Jesus.
우리에게 정말 원수 같은 사람들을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Thanks for sending us neighbors like enemies,
정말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us down.
우리가 그 원수와 정말로 고난을 통하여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Enemies, live as a Jesus.
오로지 이 땅에서 이 땅의 것을 바라보지 않고 오로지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Look Jesus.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니 정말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Heart of Jesus and live Be like him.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